야, 너는 가정집이 푸세식 화장실인 거 본 적 있냐? 없지? 나는 봤다. 내 여자친구 집 화장실 푸세식 화장실인 거야. 아니, 내가 이거를 사귀고 나서 알게 된 건데, 그러니까 걔네 집이 우리 집보다 심하게 기울어져 있더라고. 그래, 내가 그거까지는 괜찮았어. 뭐 어차피 우리 집 돈 많이 있으니까. 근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내가 이거를 배려하고 있더라고. 뭐 데이트할 때, 여행 갈 때, 결혼 그 이야기 할 때 이게 내 사정이 아니라 걔 사정 생각하면서 눈치 보고 있는 거야. 야, 이게 더 최악이 뭔지 아냐? 아니 걔가 먹는 밥이 우리 엄마 돈, 아빠 돈, 내 돈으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. 아니 그리고 내가 그 예비 처가 인사 가서 정말 그 앉기도 민망한 그 조그만한 집에서 다 같이 닭백숙 먹었거든? 아 근데 <laughs> 내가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아, 이게 내가 버는 게 절대 내 돈이 아니구나. 내 돈 그냥 줄줄 새겠다. 물새듯이 누수처럼. 아, 맞다. 내 여자친구 임신했지. 이걸 내가 뭐 알았냐? 내가 이렇게 이기적인 놈일 줄.